동네에 친하게 지내는 언니가 있다. 같은 동, 같은 라인에 산다. 언니는 10층, 나는 6층에 살고 있다. 언니는 음식하는 걸 참 좋아한다. 매일 집밥을 하고 가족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먹이는 것이 큰 기쁨이라고 했다. 매번 만날 때마다 오늘은 뭘 해먹였는지, 어떤 반찬을 했는지 이야기한다. 음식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다. 음식을 정말 사랑하는구나 싶을 정도로 요리 이야기를 즐겁게 한다. 그런데 문제가 있다. 언니가 한 음식이 참 맛이 없다. 신선한 고기와 채소, 갖은 양념을 넣어서 만드는데도 이상한 맛이 난다. 좋게 말하면 건강한 맛이라고 할 수 있다. 맛있다고 하기는 어렵다. 더 큰 문제는 그 음식을 자기 가족들끼리만 먹으면 좋을 텐데 꼭 나한테도 나눠준다는 것이다. 어느 날이었다. 언니에게 전화가 왔다.
아직 저녁 안 했지? 오늘 김치전 구웠는데 진짜 맛있게 잘 됐어. 지금 가지고 내려갈게.
언니가 김치전 한 접시를 들고 왔다. 언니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아니야, 맛있게 먹어.
집에 들어와서 김치전을 맛봤다. 뭔가 아쉬웠다. 김치는 많이 들어갔는데 반죽이 질척하고 간이 안 맞았다. 일주일에 2, 3일은 이런 일이 반복된다. 유튜브 보고 따라했다는 음식, 연예인이 이렇게 만들더라며 만든 음식, 온갖 음식을 다 가져다 준다. 거절할 수도 없고 너무 곤란하다. 언니는 정말 선의로 주는 것 같아서 차마 거절할 수가 없다. 그래도 고맙다고 말하고 받는다. 하지만 속으로는 부담스럽다. 언니는 친정 부모님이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다고 했다. 그래서 때마다 농산물을 보내주신다. 너무 많이 보내주신다며 우리 집에도 자주 나눠주곤 한다. 그런데 그게 양이 너무 많다. 양파나 감자 같은 걸 큰 상자로 한 박스씩 준다. 매일 감자나 양파만 먹는 것도 아니고 양파는 빨리 썩기도 해서 참 곤란하다. 저번에 한 번은 깻잎순이라며 거의 한 포대를 갖다 줬다. 작은 깻잎들을 어떻게 손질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곤란했다. 다듬고 씻고 삶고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 고춧가루나 참기름 같은 것을 줄 때도 있다. 그럴 때는 감사히 받는다. 내가 너무 속물적인가 하는 생각도 가끔 든다. 우리 집도 우리 집 나름대로 마트 가서 장도 보고 하는데 언니가 나눠주는 많은 식재료는 부담될 때가 많다. 겨울이 되니 언니가 김장을 한다고 했다. 언니는 절인 배추를 안 사고 배추를 직접 사서 김치를 담근다.
배추를 절이고 씻고 시골에서 받은 고춧가루에 직접 시장 가서 고른 젓갈까지 정말 가족이 먹을 거라며 정성을 다해 담근다. 그런데 정말 간을 못 맞춘다. 싱겁거나 짜거나 한다. 김장했다고 수육까지 삶아서 먹으러 놀러 오라고 한다. 언니 집에 갔다. 김치와 수육이 준비되어 있었다. 가서 먹어보니 맛있다는 말이 잘 안 나왔다. 김치는 너무 싱거웠고 수육은 퍽퍽했다. 그래도 억지로 맛있다고 했다.
김치 맛 어때? 맛있지?
언니 맛있어요. 이 많은 김장을 혼자 어떻게 했어요? 난 그냥 조금 사 먹을까 봐요.
사 먹긴 뭐하러 사 먹어. 내가 좀 나눠줄게. 나 김장 많이 했어. 사 먹지 말고 이거 가져가.
집에 가려고 하니 큰 김치통을 손에 쥐어줬다. 거절하지도 못하고 받아서 왔다. 언니는 착하고 고마운 사람이다. 그래서 음식을 주지 말라고 맛이 없다는 말을 못하겠다. 나도 받기만 할 수는 없으니 우리 집 반찬할 때 조금씩 더해서 한 번씩 언니에게 가져다 주곤 한다. 그러면 언니가 너무 맛있었다고 한다. 근데 조미료 맛이 좀 나는 것 같다고. 건강 생각해서 조미료는 좀 줄이라고 한다. 나는 사실 조미료에 대한 거부감이 없다. 음식할 때 조미료를 조금씩 사용한다. 조금 쓰면 맛이 살아나기도 해서 사용하는데 언니는 잘 안 쓰는 듯하다. 내가 반찬을 조금씩 나눠주는 날에는 온 가족이 내가 한 반찬을 너무 잘 먹더라며 언니가 잘 먹었다고 한다. 어느 날 언니가 말했다.
조미료는 정말 몸에 안 좋대. 내가 조미료 많이 든 음식 먹어보니까 화학 조미료가 얼마나 해로운지 알겠더라.
언니는 확신에 차 있었다. 자연 그대로가 제일 좋다고 했다. 나는 적당히 고개를 끄덕였다. 언니에게 제발 조미료 좀 쓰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참았다. 언니가 한동안 베이킹에 빠져 있을 때가 있었다. 쿠키와 빵을 하루 걸러 하루씩 가져다 줬다. 쿠키는 돌처럼 딱딱했고 빵은 퍽퍽해서 목에서 잘 넘어가지 않았다. 억지로 먹어보려 해도 속이 더부룩해져 손이 가지 않았다. 결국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야 했다. 그게 늘 큰 고민이었다. 쓰레기를 버리러 갈 때마다 혹시 엘리베이터에서 언니를 마주칠까 조마조마했다. 일부러 새벽이나 늦은 밤을 골라 봉지를 들고 나갈 때도 있었다. 버리는 순간에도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언니가 나타나지 않을까 긴장했다. 음식을 버리면서도 내 마음은 편해지지 않았다. 또 다른 날이었다. 언니가 새로운 요리책을 샀다고 했다.
이 책 정말 좋더라. 자연 재료로만 하는 요리들이야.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언니의 열정은 대단했다. 매번 새로운 레시피에 도전했다. 그런데 그 열정이 맛으로는 이어지지 않았다. 며칠 뒤 언니가 또 왔다.
이번에는 새로운 요리를 해봤다고 했다.
책대로 정확히 했는데 정말 맛있게 됐어. 한번 먹어봐.
집에 들어와서 맛을 봤다. 여전히 뭔가 아쉬운 맛이었다. 언니의 선의는 고맙다. 정성도 대단하다. 하지만 솔직한 반응을 보일 수 없어서 답답하다. 우리 가족들도 언니 음식은 잘 먹지 않는다. 나는 언니가 점점 부담스러웠다. 언니의 선의를 받아들이면서도 솔직한 반응을 보일 수 없는 상황이 힘들었다. 또 언니가 왔다. 이번에는 잡곡밥과 나물이었다.
내가 밥을 좀 많이 했어. 잡곡밥이라 몸에 좋을 거야. 너 생각나서 가져왔어. 나물이랑 같이 먹어.
잡곡밥은 거칠었고 나물은 간이 안 맞았다. 하지만 또 맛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다. 언니는 늘 친절하고 정성이 가득하다. 미워할 수 없는 사람이다. 그런데 음식 때문에 점점 곤란해지고 있다. 오늘도 언니에게서 문자가 왔다.
저녁 했어? 안 했으면 내가 한 거 좀 가져다 줄게. 저녁 하지 말고 기다려봐.
나는 고맙다고 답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걱정이 앞선다. 또 어떤 음식을 가져올까? 또 많은 양을 가져올까? 또 맛있다고 해야 할까? 그리고 또다시 복잡한 마음으로 언니의 음식을 기다리고 있다. 인심 좋고 착한 언니에게 맛이 없다고 할 수도 없고 음식을 안 받을 수도 없어서 정말 고민이다. 언니의 마음은 상하지 않게 하면서 이 부담스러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은 없는 걸까?